오늘은 팔색조 매력을 지닌 배우 한소희 씨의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최근 그녀가 에스엔에스에 공개한 사진들이 또다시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이천만 원을 들여 지웠던 타투 대신 십이지신을 몸에 새겨 넣은 듯한 파격적인 스타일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것도 영구적인 타투가 아닌 지워지는 타투 스티커를 활용해서 말이죠. 과연 어떤 모습일지 함께 자세히 알아볼까요? 최근 한소희 씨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여러 장의 사진을 게시했습니다. 사진 속에서 그녀는 새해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스타일링을 선보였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눈길을 끈 건 바로 십이지신 타투 스타킹이었습니다. 쥐, 소, 호랑이, 토끼, 용, 뱀, 말, 양, 원숭이, 닭, 개, 돼지 이렇게 열두 마리의 동물들이 그녀의 다리 라인을 따라 은은하게 그려져 있었죠. 마치 새해의 기운을 한껏 끌어올린 듯한 독특하고 개성 넘치는 스타일이었습니다. 사진이 공개되자 팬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건 새해 소원 비는 타투인가요? 역시 한소희 감성은 영원하다. 어떤 스타일이든 찰떡같이 소화해내는 그녀가 놀랍다 등 칭찬과 감탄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그녀의 독특한 스타일링 감각에 대한 찬사가 끊이지 않았는데요. 늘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하는 그녀의 모습에 많은 팬들이 매료된 듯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한소희 씨가 과거 이천만 원이라는 거금을 들여 몸에 새겼던 타투를 대부분 지웠다는 사실입니다. 배우 활동을 시작하면서 이미지 변신을 위해 불가피한 선택이었죠. 그런데 최근 들어 그녀는 오히려 스티커 타투나 일회용 잉크 타투처럼 쉽게 지워지는 방식의 자기 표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그녀는 그 시절의 나를 내 방식으로 꺼내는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과거의 자신을 부정하기보다는 그때의 경험과 감성을 현재의 자신과 조화롭게 융합하려는 시도로 해석됩니다. 이번 십이지신 스타일링 역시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영원히 지속되는 타투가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시도할 수 있고 현재의 자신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한소희 씨는 이러한 방식을 통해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자신을 연결하고 자신만의 독특한 아이덴티티를 만들어가고 있는 듯합니다. 그녀의 이러한 행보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끊임없이 변화하고 성장하는 그녀의 모습에 더욱 기대감을 갖게 합니다. 사진 속 스타일링 또한 눈여겨볼 만합니다. 한소희 씨는 오프숄더 니트와 화이트 스커트, 블랙 부츠를 매치하여 루즈하면서도 신비로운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또한 다른 사진에서는 꽃과 부츠를 활용한 몽환적인 분위기를 자아냈는데요. 그녀의 뛰어난 패션 감각과 콘셉트 소화력이 돋보이는 스타일링이었습니다. 특히 클로즈업 사진에서는 맑고 투명한 피부와 깊이 있는 눈빛이 더욱 빛을 발하며 팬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한소희 씨의 스타일링은 항상 화제를 모으지만 이번 십이지신 타투 스타일링은 특히 더욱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새해를 맞아 새로운 시작을 다짐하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듯한 느낌을 주기 때문일까요? 그녀의 스타일링은 단순한 패션 트렌드를 넘어 자신을 사랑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는 방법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또 어떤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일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여기서 잠깐 한소희 씨의 최근 근황을 하나 더 전해드릴게요. 그녀는 곧 개봉 예정인 영화 프로젝트 Y에서 배우 전종서 씨와 함께 호흡을 맞출 예정입니다. 영화 프로젝트 Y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에 개봉될 예정인 여성 버디 범죄 액션 영화로 화려한 도시를 배경으로 미선 한소희과 도경 전종서이라는 두 여성이 인생의 벼랑 끝에서 검은 돈과 금괴를 훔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립니다. 김신록, 정영주, 이재균, 유아, 김성철 등 연기파 배우들이 대거 출연하며 오늘의 연애를 연출했던 이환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습니다. 한소희 씨는 이번 영화에서 지금껏 보여주었던 이미지와는 또 다른 새로운 캐릭터 미선을 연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미선은 금괴와 검은 돈을 둘러싼 위험한 공조에 뛰어드는 인물로 강렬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그녀의 연기 변신에 많은 팬들의 기대가 쏠리고 있습니다. 특히 전종서 씨와의 케미가 어떨지 벌써부터 궁금해지네요. 프로젝트 Y는 제오십 회 토론토 국제영화제 Special Presentation 섹션에 초청되어 첫 공개되었으며 제삼십 회 부산국제영화제 공식 초청작이기도 합니다. 또한 제십 회 런던 아시아 영화제에서는 작품상을 수상하며 작품성을 인정받았습니다. 프로젝트 Y에서 한소희 씨는 새로운 연기 도전을 통해 또 한 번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녀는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으로 매 작품마다 새로운 모습을 선보이며 자신만의 독보적인 영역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또 어떤 작품에서 어떤 연기를 보여줄지 그녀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오늘은 한소희 씨의 십이지신 타투 스타일링과 영화 프로젝트 Y 출연 소식을 함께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십이지신 타투 스타일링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